네, 안녕하세요. Y시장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제가 그 퀵차지 이 점 영 급속 충전, 충전기를 구매해 왔는데요. 네, 이게 뭐지? 어, 여기가, 여기가 그, 그 급속 충전될 때 연두, 연두 색깔로 들어오고, 아, 초록 색깔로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급속 충전이 안 될 때 이제 그, 초, 이렇게 안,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. 예. 그리고 이거는 그 지금 배터리 용, 그 얼마큼 있나 그거 볼 수 있는 그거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휴대폰에다가 이제 충전을 하면 한 일 분당 한 급속 충전이 안 돼도 한 일 분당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차거든요. 예. 제가 어, 여기 태블릿, 네, 예, 이게 갤럭시 탭 S라는 건데, 예, 이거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이거에 한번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구십칠 퍼센트고요. 현재 충전이 되고 있고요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오 분. 어, 근데 급속 충전이 안 되네요. 아, 이게 호환이 안 되는가 봐요. 호환이 되면 이게 여기에 초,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급속 충전이 되는데 안 되네요. 예. 한번 이십칠 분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가 왜 안 차지? <clears throat> 네, 이제 한 일 퍼센트 정도 찼는데 이게 기기가 달라서 그런가, 아, 검-, 엄청 안 차네요, 태블릿은. 이 기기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. 예, 제, 음, 아까 전에 노트 투에 할 때는 게임 하면서 해도 배터리가 차긴 찼는데 게임 안 해도 한 일 분에 한 이, 이 퍼센트? 일 퍼센트 그 정도 찼거든요. 네, 그리고 이번에는 그 이제 배터리, 보조 배터리를 한번 급속 충전기로 한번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반 충전기와 급속 충전기로 한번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, 이게 일반 충전기고요.
그 다음에 이제 고속 충전기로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고속 충전기인데 이게 번개, 번개표 있는 게 고속 충전기거든요. 번개표 없는 게 일반 충전기고, 네, 이제 번개표 있는 그 고속 충전기로 하니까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오죠. 네, 이렇게 되면, 이렇게 되면 이제 배, 이 보조 배터리가 충전 속도가 이제 급속 충전이 돼가지고 이제 빨리 충전이 됩니다. 네. 네, 이상 와이씨짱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